와봐.
길 따시는 거 보려고? 아, 이거.
여기 타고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, 없을 것 같아? 딱 내려서 저기서 점프 한번 딱 하고 촥 타고 저쪽으로 싹 해서 아까 그쪽으로
그 앞에 길, 시야만, 길만 확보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, 갈 수 있을 것 같아?
예.
저 올라가서 한번 봐봐.
<laughs>
너무 바짝 가서 보지 말고.
여기서 보면
근데 새벽에는 된다고 그랬잖아.
그래 그래놓고 안 오잖아.
<laughs> 어때?
어, 직벽이네, 위에서 보니까.
<laughs> 탈 수 있어?
어, 여기서 내려가서 저기 바로 점프 안 되겠네. <laughs>
어? 다음에 일바로 타야 돼. 어? 그러다가 떨어진 사람 한 명 있어. <laughs>
여기 다 깎아서 이렇게 가야 돼.
가능? 가능 안 가능?
여기 나무만 다 잘라주시면은 도전해볼게요.
어. 오케이. 오케이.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. 나무만 제거되면 깜장고무신님이 일바로 도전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넘어지는 사람이 어? 저길 타겠다고?
다리 풀렸어, 저기 가서 보고.
<laughs> 약속, 약속. 나무 없으면 일바. 어, 아,
깨끗하게 한 반경 오 미터 안에 다 치워주셔야 돼요.
아, 오 미터, 오케이, 오케이, 오 미터, 오케이.
아, 쭉. 아, 여기서 보는 거랑 틀리네.
<laughs> 내가 여기서 보고 올라가서 <gasps> 뭐야 이거 안 되겠다?
어. 어. 아니, 저기가 떨어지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떨어져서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렇게 롤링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가면 되겠다는데 원래 롤링이 아닌데 이렇게 떠 있어 갖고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.
포기하자 그랬는데 드랍이라니까. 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니까. 그러니까. 오, 뭐야, 먼지가 이렇게 많이 나? 오호호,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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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 <laughs>